안녕하세요.
네. 안녕.
마늘쫑.
안녕하세요.
네.
와, 마늘쫑 아주 매콤한 게 좋으네. 고추장 찍어 먹으면 딱인데, 그죠?
그죠? <laughs> 맛있네.
밥맛 없을 때 고추장 찍어 먹으면, 아,
딱이죠. 이거 중요한 거는 마늘을 사야 이걸 준다는 거야.
마늘. 그럼 뭐 마늘 당연히 사야지.
사야죠.
이게 마늘보다 이게 더 좋은데, 지금.
근데 지금 그 삼형제 쭈꾸미 형님은 자기네 쭈꾸미에 마늘 안 넣는다고 막 안 산다고 하는겨.
음. 어, 어, 마늘 넣어야지.
분명 넣죠, 쭈꾸미에다가.
더 맛있지.
그죠? 그러니까 사야 될 것 같은데, 재용 형님이.
예. 그러면 삼형제 쭈꾸미 마늘 꼭 사서 그 쭈꾸미 볶음에 넣으시면 맛 훨씬 좋아지고 더 대박 날 것 같아요.
그쵸. 바다 황제도 살 거죠.
바다황제 당연히 사야지.
지금 내 집에 주려고 갖고 온 건데 딱 걸렸잖아요, 지금.
한국 음식에 마늘이 없으면 안 되지, 마늘.
네.
마늘 꼭 넣어야지.
맞아요. 와. 잘 키우겠습니다.
네, 내년에도 꼭 또 잘 키워서 마늘도 주시고 이거 마늘쫑도 먹을 기회를 꼭 주시고.
삼백 평. 네. 네. 마늘쫑도. 지금 사람들이 마늘보다 마늘쫑에 관심이 더 많아.
아, 그렇지, 마늘쫑.
응, 마늘쫑. 이거 엄청 맛있어요.
어, 옛날에 농사 질 때 고추장하고 물에다 말아서 탁 먹고 이럴 때 그 생각나네. 밭에서 일하던 거.
그죠, 그죠.
음,
마늘쫑을 먹으면서 마치겠습니다.
너무 맛있네. 아우.
<laughs> 광고 찍고 있어, 우리.
안녕, 맛있다.
안녕.